수타사에서 시를 만나다. 심경숙. 낭송 박현미. 5월의 산소길에 시의 가족이 이사 왔다. 다섯 가족씩 모여 사는 시의 집. 자연 속에 은폐 달고 올세 들었다. 시의 향기에 취해 꼴물 들어가는 야생화. 귀 쫑긋 세우고 수업 중이다. 삼색병꽃, 아까시꽃, 터던 향기, 산바람과 산새들도 시를 낭독하고 있다. 방울방울 쪄낸 호빵 같은 불투와 꽃망울로 피어내고 뻐꾸기 독경소리가 시낭송으로 울려 퍼진다. 고즈넉한 산사에 시가 사는 산속길, 묵언 수행하던 그 숲길에서 시를 만나 시를 잉태한다.